내가 이렇게 지금 이제까지 깠잖아. 이거 안 됩니다. 이딴 템이 나오다니 말도 안 됩니다. 가격도 완전 붕괴되고 이건 라그나로크를 망하게 하는 템이에요! 라고 해놓고서 사실은 나왔으면 좋겠다! 고대 영웅의 용맹! 비밀 열쇠 다들 아시죠? 요 카츄의 비밀 열쇠 행운의 알이 이제 바뀌어서 내가 원하는 구성품으로 언제든지 살 수 있고 언제든지 뽑을 수 있어요. 내용 구성품은 그라비티가 매달 첫째 주에 바꾸고 있습니다. 공지사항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요. 나와라! <laughs> 님들 다 망했지? 나는 나와라. <laughs> 나와라! 고대 영웅의 그거 나와라. 뭐냐 용맹이냐 뭐냐 나와라. 보자. 확률을 보자요. 원래는 라그나로크 뽑기에서는 요렇게까지는 없었어요. 종류가 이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들 없앨 건 없애야 된다라고 아우성을 치는 게 꽝에 대한 확률이 높다가 아니라 그냥 템 종류가 겁내 많아졌어. 라그나로크 M처럼. 이제 확률을 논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너무 많은 종류가 나와서 딱히 밑에 있는 이런 월드 이동권 꽝이 아니더라도 비껴나갈 확률이 너무 많아요. 합니다. 좀 템포 빠르게 할게요. 간다. 한다. 한다고. 관심 좀. 형님들 깐다. 총 58개 까는 거요. 15만원 정도. 와, 대박! 대축! 오! 왜 이렇게 싸졌어? 미쳤나? <laughs> 원래 더 하지 않았나? 재련 이벤트 다가오는데 가격 떡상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선물 준대. 아싸. 지금 듣고 있어요? 화이트 슬럼프님? 대축 준다. 대박. 방금 대축 나왔는데. 쌍대축. 고맙다. 한 번 더. 책 나왔어! 아! <laughs> 엄마. 엄마 싫어요. 이거 싫어요. 아, 싫어요. 엄마. 나와도 이딴 게? 이거 0.5% 확률 아닙니까? 네? 어머, 0.5% 확률이면 이게 나왔어야지. 어딨어? 0.5% 확률이면 그거 뭐야? 요거 용맹 나왔어야지. 어! 이씨! 야, 집어 던지고 싶다. 뭐라도. 아, 화가 난다. 화가 나. 미친 확률을 여기서 다 쓰네. 아, 했어. 나 망했어. 어떡해. 아니, 0.5% 확률 두 개 뚫을 오늘 벌써 다 썼는데? 다시. 아, 그래, 나쁘지 않아. 확률이 나쁘지 않아. 섀도우 큐브 나왔어요. 이거 이따 까자요. 가격 비싸요. 나쁘지 않을걸요?
나비 날개 똥이죠? 5%인가요? 5% 확률인가요? 너무 많아. 이제 종류가 너무 많아. 5% 확률이고요. 무거파 5% 확률이고요. 어! 어! 내 눈! 어! 영웅! 형님들! 용맹! 이거, 야, 이거 진짜, 이거, 해저템 아니야, 이거.
소야, 님 별풍선 4개 너무 좋아 완전 좋아 신나 신나.
그라비티의, 이거. 그라비티의 실수, 이거 진짜 대박템 아닙니까?
굿굿굿굿굿굿.
이런 템이 또 나와줘야 되거든요? <laughs> 어? 와, 대박! 1.6억! <gasps> 떡상이라, 떡상. 떡상 가자. 됐네요. 오늘 방종하겠습니다. 아, 이거 1.6억이면 이거 내 오늘 별풍선 값도 다 번 거 아니야? 아, 그건 아닌가? <laughs> 야! 됐어, 이거! 됐어, 이거 더 이상 볼 필요도 없어. 게다가 자기 할 일을 한 것처럼 이미 자기 할 일은 다 끝났다는 것처럼 상자가 증발해버렸죠? <laughs> 대박! 오케이. 근데 나머지는 가볍게 해도 되죠, 뭐. 이거 가볍게 한 쇠렌뚝 2개 정도 나오면은 이거 님들 현질할 필요가 없겠네요. 나비 날개 상자, 한 2개 더 나와도 돼. 클래스 섀도우 큐브 나왔어요. 이거 얼마 전? 큐브 500. 야, 이게 퇴마성소보다 비싸네. 퇴마성소가 진짜 핵쓰레기였나 보다, 아까. 오케이. 와, 아이! 수염님 일로와. 수염님 아니야, 아까? 수염님. 아까 전에 월드 이동가 꼭 나올 거라고 했던 사람. 어스아머, 아, 씨. 저 어스아머 지금 창고에 쌓였어요. 이거 미치겠네요. 어스아머 사실 분? 이거 패치해서 이제 엔터 검색 될 건데. 하도 옛날 사람이라. 오! 대장장이 축복! 나 벌써 2억 번 거 아니? 아, 2억은 에반가? 한 1억? 아니, 좀만 더 벌면 2억이야. 좀만 더 벌면 2억이야. 하긴 총액은 15만원이 되지만. 고대영웅 드셨으면 월드 이동권 20개는 괜찮은 거 아닌가요? 아, 그래도 투자한 금액 뽑으면 좋지. 클래스 섀도우 큐브 또 나왔고요. 이거 500인 것 같고요. 잘 팔리진 않아요? 대충 왜 이렇게 잘 나와요? 잘 나와서 지금 가격이 떨어졌나? 대충이 원래 2000 됐던 것 같은데 가격이 좀 떨어졌더라고. 어차피 똥 나올 거면 확률이 4%나 5%나 비슷비슷하니까 대충 나오는 게 훨씬 이득이죠? 아, 뭐야. <laughs> 왜 이래. 오늘 확률 이상한 거 아니야? 아니, 아까 전에 0.5, 0.5, 0.5 연속해서 걸리더니 이거 클래스 섀도우 큐브 3개 연속으로 나온 거 보소.
신난당 물결표 통후추후추님 추천 감샤감샤 대감샤.
감사합니다. 또 뽑아요.
알케미스트 상자. 섀도우 웨폰 큐브 나왔어요. 섀도우 큐브는 솔직히 잘 안 팔려요. 그냥 까야지 뭐. Status 감소 포션. 얼마 전에 바로 엊그젠가 status 초기화 이벤트가 있어서 이제 status 감소 포션은 안 되는 거 아닌가? 무한 고양이 손 티켓 7일 상자 나왔네요. 상자가 구리네. 바꿔요. 그럴까? 근데 리스하면 위치 바뀌어가지고 귀찮아. 어! 어! 님들! 아, 이 순간을 위해서 미리 행할 뽑기를 하면서 미리 망해주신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아, 가격 많이 떨어졌네. 아, 3,000 정도 할 줄 알았는데, 뭐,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이거 진짜 잘못된 거 아니야? 저 지금 버그가 났나요? 왜 이러지? 아니네. 확률이 그렇게 낮진 않네. 그래서 클래스 섀도우 큐브가 연장으로 나오겠지. 그리고 요게 지금 나오는 거야.
수염 84님 별풍선 4개 너무 좋아 완전 좋아 신나 신나.
아니, 확률이 이렇게 높은데 님들은 못 뽑고 뭐 했어요?
후일에서 담배를 못 끊어요.
<laughs> 수현님 4개 감사합니다. 아니, 님들. 이렇게 확률이 높은데 님들 안 뽑고 뭐 했어요? <laughs> 벌써 2억 뽑았어요? 아, 전투교만. 아, 이래서 사람이 교만하면 안 돼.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마음. 나비날개. 무겁파 나왔어요. 이건 생필품이네요. 무겁파 또 나왔고요. 5%지? 다 죄다 지금 5%, 5%, 이거 6%, 이게 3%, 3%, 5% 걸렸고, 이제 0.5 걸릴 때 됐다. 용맹 한 번 더 가자. 용맹. 불편. 아, 떡상하지 않았나, 님들? 저걸로 고양이 머리 바꿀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이번에 고양이 머리 업데이트 됐잖아요. 아니네? 왜 그대로지? 이거 고양이 머리 바꿀 수 있는 거 아닌가? <clears throat> 고양이 손 티켓 상자 또 나왔고요. 머리 같지가 않아요? 탈 같아요, 탈? Status 감소 포션 150만 제니짜리 나왔어요. 벌써 반 정도 깠어. 개야? 아, 진정한 똥을 까먹고 있었다. 이거 아직도 나와? 아니, 이거 아직도 나와요? 안 없애고 뭐 했어? 이건 아니지. 이 날강도 같은 놈들이 이거는 뭐 안 주겠다는 거지. 이거 뭐, 계약의 심장 5개를 주는 것도 아니고, 이건 그냥 먹고 떨어지라는 거죠.
무거파 또 나왔어요. 무거파 4개째. 용맹 나왔으니까 용맹스럽게 맞이할래요. 나나나나 네요. 나 아이 정말 그만 좀 나와. 독약병 5%. 계속 5%만 걸리고 있거든요 지금. 아, 이 상자가 별론가? 아니 근데 아까 여기서 대충 쇠렌뚝 나오지 않았나? 어이! 아, 나 진짜 환장을 하겠네요! 아니, 미친 것도 아니고 어떻게 이게 똥만 3개가 나오냐고요! 말이 되냐고요! 이번엔 아쿠아가 없네. 마도검이랑 아쿠아가 없구나. 이거 그냥 똥 넣은 거네, 그냥. 아, 왜 나 똥만 나오나 했더니 이거 그냥 똥만 넣네. 그치? 무고손 10메달 나왔고요. 계속 똥이에요. 이제 대박 나올 때 됐습니다. 클래스 섀도우 큐브 6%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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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솔직히 용맹 나온 거는 운빨이야. 이거는 솔직히 운빨이고, 이거는 운빨 아니고 그냥 까다 보면 그래도 나오나 본데? 쇠렌뚝? 쇠렌뚝 나쁘지 않아요. 가격이 좀 떨어지긴 했지만 그게 괜찮아요. 한 20개 남았어요. 무파 나왔어요. 무파 5일 상자. 아이, 무거파 너무 많이 나오잖아. 무거파 몇 개야? 5개 나왔어. 그만해. 이제 용맹 하나만 더 줘. 용맹. 독약, 독약. 독약병 나왔고요. 아힝. 근데 진짜 똥 많이 걸린다. 지금 체감이 좀 똥이 진짜 평소보다 많이 걸리는 느낌? 그리고 똥 안 걸려도 저는 안전하게 지금 용맹이 하나 나와서 다행이지. 만약에 용맹 말고도 다른 거 나와서라도 좀 복구할 만한 게 있어야 되는데 딴 거 나와서 복구할 만한 게 없어. 아미스트르 상자 나와도 대박 아니고요. 우와! 버링 선글라스 나왔다 해도 사실 대박도 아니고. 그치? 지금 너무 함정을 많이 설치했어. <coughs> 클래스 섀도우 큐브 6% 나왔고요. 무거파 또 나왔어요. 6개째. 비매품 전투규범. 이러니까 내가 팍팍 쓰지. 전투규범을. 무고손 티켓 또 나왔습니다. 5개째. 5%, 5% 이거 계속 나오네. 요것도. 힝. 시무룩. 하긴 계약의 심장보단 낫지. 하, 클래스 섀도우 큐브 6%짜리 또 나왔고요. 이제 11개 남았습니다. 25,000원밖에 안 남았어. 오늘 좀 빨리 뽑았다, 그치? 무고손 7일 나왔어요.
그러니까 포링 선글라스가 나올 확률도 굉장히 낮은 편인데 소링 선글라스다가 겨우겨우 나왔다 해도 대박은 아니야.
신난당 물결표 딩딩딩딩딩님 추천 감샤감샤 대감샤.
5%짜리 뚝딱 상자 나왔고요. 아, 이 너무 심하다. 7개 나왔어.
신난당.
이것 봐, 7개 심해. 너무해. 너무해. 아, 다행이야. 아, 다행이야. 대축도 나왔다. 이거 제외한 위에가 나오든 밑에가 나오든 다 똥이기 때문에 대축이 나와주는 게 좋죠. 홀그린 섀도우 재료망치 비싸지 않나? 헉! 그냥 그렇네. 그래도 1000이야. 대박. 여기. 오케이. 알케미스트 상자 거한똥이 나왔고요. 54321 가겠습니다. 5 <laughs> 4. 아, 장난하니? 3. 대박 하나 나오자. 2. 마지막 하나. 아, 진짜 다, 님들 이거 봐. 무슨, 아, 이거 너무. 아니, 물론 저는 저기 뭐지? 그래도 본전은 뽑았지만 이거 봐. 홀그랜 섀도우 재력망치 뒤에 알케미스트, 월드 이동권, 계약의 심장, 알케미스트, 무거파, 무고손, 심으로? 봤어? 근데 행아리 가면 갈수록 좀 창렬이 되면서 밸런스는 붕괴하는 템들이 막 껴있는 것 같아요. 밸런스는 붕괴하는 템들을 껴놓고서 확률 엄청 낮춘 다음에 함정 엄청 많이 나와가지고 와, 대박! 이득입니다는 아닌데 그래도 일단 용맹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그리고 이거 뽑기는 이거 뽑고서 나머지가 망하는 게 아니라 저는 이번에 재련석을 샀거든요. 또 캐시로 살 수 있는 구성품들이 있으니까요. 라고 생각하면서 자기 위안 한번 해보고요.